자, 오늘 시장 9월 4일입니다. 9월 4일 시장 흐름 한번 같이 또 체크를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미국 시장이 쉬네요. 그래서 지금 미국 시장 없이 우리가 하루 또 달려야 되는데 오늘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모습으로 일단 마무리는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요즘 시장이 굉장히 다중이가 돼야 되는 그런 느낌 좀 들어요. 왜냐하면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 자체는 아직까지는 좋은 건 아닌 걸로 보여요. 언제든지 시장이 좀 많이 흔들릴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오는 게 아닌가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흔들리는 시장이 일단은 있는데도 불구하고 종목은 또 괜찮은 것들이 나오는, 종목은 또 건드려야 되고 시장은 불안하고 뭐 약간 이제 그런 마음이 좀 듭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조금 난이도도 조금 높다 이렇게 또 생각은 들고요. 두 번째로는 생각이 드는 부분들 중에 하나는 이전 어제였나요? 우리가 이제 주일날 저녁 8시가 되면 우리 주광파 데이트라고 <laughs> 주광파 데이트 이름을 잘 적었는데 데이트하는데 벽 보고 데이트하는 느낌이라서 조금 슬프긴 합니다. <laughs> 항상 데이트를 할 때 카메라만 쳐다보고 <laughs> 데이트를 해야 되는 이 가슴 아픔 뭐 그런 것들이 있긴 한데, 어제 이제 주광파 데이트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한번 해드렸어요. 시장 안에서 우리가 생각지 않았던 종목군들이 또 움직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일단 해드렸고, 뭐 반도체 관련된 종목이라든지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은 예상외로 조금 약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일단 해드렸는데, 오늘은 좀 이상하게 로봇 관련된, 이상하진 않죠. 제가 로봇은 최근에 계속 언급은 해드렸으니까 좀 움직이는 모습도 있었고, 장 후반으로 오늘 살짝 움직임을 주면서 시장 안에서는 조금 이따 설명을 해드릴 건데 좀 묘한 업종군들이 또 이제 치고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도 일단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 부분도 오늘은 좀 설명도 좀 해드리고 그렇게 한번 가보려고 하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코스닥 시장, 코스피하고 코스닥 보기 전에 이거는 뭐 아마 이전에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만은 한 번은 잡아주고 가야 되겠죠. 나스닥 종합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이제 파워 trading으로 할 때, 진행을 할 때 기본적으로 이제 제 사고방식이나 아이디어를 빼고 매매의 타이밍을 잡는 거는 제가 이제 최근에도 교육을 계속 해드리고 있는 우리 trading 기법, 추세 기법으로 이제 잡고 있는데, 반등을 해서 요거 올라오는 게 기술적 반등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러면 보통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여기에서는 부딪히겠구나. 요 자리는 지금 보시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딱 연결을 해놓은 그런 모습이 일단은 보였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선 부딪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이번에 거기서 그냥 부딪힌 거예요. 그렇죠? 달라진 게 있다 없다? 달라진 건 없습니다.
아직은 이제 미국 시장이 이제 없으니까 좀 그렇습니다만은 지금 올라오고 있는 요 추세만 안 깨지면 관계는 없는데 저항선 근처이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겠죠. 기억만 해 두세요. 자, 그러면 우리 시장은 지금 어떤 식의 형태인지 전체적인 형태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시장을 약간 좀 계륵처럼 느끼냐 하면은 우리 시장이 예전에 이제 요때부터 시작해서 추세를 쫙 타고 올라오는 모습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추세가 한번 깨졌다, 그쵸? 추세가 여기 보니까 한 템포 한번 깨지는 모습이 일단 있었고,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이에요. 올라오고 있는 중인데 이게 올라오면 항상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게 이전 고점까지는 무조건 가야 됩니다. 이거는 이전 고점까지 안 가면 패턴 자체가 조금 애매해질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일단 하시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이게 이전 고점까지 가기 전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올라오던 추세 있죠? 여기 깨지면 안 돼요. 조금 이제 여러분들이 뭔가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뚱 쳐서 가는 것보다 세부적으로 뭔가 좀 이렇게 단계적으로 좀 나누어서 조금 치밀하게 뭔가를 좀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조금 치밀하게 본다는 얘기는 단순히 이제 이전 고점까지 오르면 좋겠다라는 걸로 여러분들이 이제 작전을 짤 수도 있는데, 여기가 이전 고점이니까 여기까지 오르면 좋겠다라고 작전을 짤 수도 있는데, 조금 치밀하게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본다면 밑에서 올라오고 있는 요 추세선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전 고점까지 가는 것도 일단 중요하긴 한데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요 추세선이 안 깨지는 것도 중요하죠. 지금 딱 보니까 오늘이 뭐예요? 오늘 딱 변곡에 지금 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반등해야 되는, 지금 보면 추세선으로 우리가 봤을 때, 추세선으로 봤을 때 반등해야 되는 자리까지 딱 와서 오늘 양봉은 일단 띄우고 거래까지도 딱 동반이 됐기 때문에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잘 들으세요. 뭐 앞에 있는 게 이해가 잘 안 가면 이제부터 배우는 겁니다. 앞에 있는 말이 이해가 잘 안 가요. 그 무슨 말이지? 한국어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점심 먹고 오는데 길을 좀 걸었거든요. 오늘 점심 먹고 쫙 이렇게 걸어오고 있는데 남자 3명이서 앞서 무슨 말을 하면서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중국어를 하나? <laughs> 이런 생각이 나중에 보니까 한국어 하더라. 한국어를 하는데 중국어로 들렸어. 그 말을 잘 못 알아듣게. <laughs> 그죠? 왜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냐면 시장의 요 흐름 자체를 볼 때 지금 뭐 양봉 띄우고 하는 그 부분을 일단은 체크를 그냥 순간적으로 한 개를 체크를 하려 그러지 말고 전체 흐름을 들으려고 자꾸 노력을 하는 게 시장을 제대로 듣는 방법일 수 있으니까, 지금까지 들었던 얘기는 잘 이해가 안 가요. 이게 한국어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 뭐 추세도 잘 모르겠고 뭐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일단 그건 있고, 그러면은 포인트만 딱 잡으면 그것도 좋은 거잖아. 그쵸? 포인트라도 잡고 가는 게 중요하니까 포인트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지금 오늘 저점 부분이 추세선에 부딪혔던 자리이기 때문에 무슨 얘기냐면 이게 오늘 저점이 어쨌든 추세에서 반등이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913포인트가 기준이 일단 되는 거고, 913포인트가 기준이 되는 거고, 913포인트가 깨지면 재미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코스닥 기준으로 봤을 때는 내일부터 시작해서 913이 깨지냐 안 깨지냐, 913포인트가 깨지냐 안 깨지냐, 그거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갑자기 말을 멈춘 이유는 제가 그 저번에 누가 그걸 가르쳐 주더라고요. 제 이제 방송을 한번 봤냐, 대표님 방송 다 녹화하시고 난 다음에 유튜브 방송을 봤냐. 그래서 아니요, 잘 안 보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한번 봐봐라. 그래서 봤더니 카메라 앞에 얼굴을 막 이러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러고 있어서 안 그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지금 카메라 앞에 또 그렇게 다가가 있네. 외로워서 그래요. 어쨌든 913포인트 지지 부분이 일단 필요합니다. 그래서 913이 지지가 안 되면 약간 좀 애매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좋고요. 반등을 하면 이전 고점 뚫어야 되죠. 그렇죠? 이전 고점 여기 뚫어야 되니까 여기입니다. 그렇죠? 고가가 930포인트, 931포인트 정도가 되니까 931포인트가 돌파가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931포인트가 돌파되면 956까지는 무조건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 두세요. 이게 아차 잘못하면 이 추세의 흐름 자체가 지금 조금 애매해질 수 있으니까 계속 그러면서 체크를 하면서 따라가도록 그렇게 합시다. 두 번째 거래소 시장 보도록 하죠. 거래소는 오늘 양봉 띄웠습니다. 아름다운 모습 일단 보였는데 아름다워도 계속 긴가민가 하긴 해요. 자, 어쨌든 간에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전체 흐름 자체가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흐름이 한번 있었고요. 자, 이거 돌파 한번 여기서 이탈했죠. 제가 이게 불안하게 생각을 하는 거는 왜 불안하게 생각하냐 하면 여기서 한번 이탈을 하긴 했어요. 근데 우리 그 여러분들이 추세 매매 이런 거 볼 때 책 같은 거 이렇게 사보면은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원래 추세가 이렇게 방향을 잡고 이렇게 올라가면 추세가 이렇게 잡잖아요. 그러면 요 상승 추세에서는 기본적으로 홀딩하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추세에서 중장기 매매를 할 때는. 그럼 언제 파나요? 추세 꺾이면 팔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은 추세가 깨지면은 팔 수 있냐? 보통 못 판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라 그랬냐 하면 추세가 깨질 때 못 팔았으면 되돌림을 이용해서 빠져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가 매도 타이밍입니다. 보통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요 되돌림이라고 하는 게 되돌림이 될 수도 있고, 추세가 만약에 이렇게 뻗어 올라가면 상방 추세가 이렇게 완만하게 바뀌면서 상승으로 갈 수도 있어요. 요거 기억했나요? 요거 기억하신 분들 오케이. 방금 전에 설명했던 거 기억하신 분들 오케이 한번 쳐주시고, 그러면은 요걸 기억을 했다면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한번 가보자고. 지금 종목이 이렇게 상승으로 이렇게 대충 끌게요. 상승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렇죠? 상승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가 최근에 올라가다가 여기 깨졌죠. 그러면 아까 설명하고 똑같이 설명을 해보면 깨질 때 팔아라 이거잖아. 근데 이때 만약에 못 팔았으면 언제 팔아라는 거죠? 이게 만약에 되돌림이 돼서 무너지면 팔아라 이거잖아.
시장에 여러분들 10,000원짜리, 8,000짜리, 12,000짜리 이렇게 책들 뭐 입문서를 찾아보면 다 그렇게 적혀 있을 거예요. 그쵸? 근데 아까 제가 설명을 할 때 이게 이전 고점을 만약에 뚫으면 얘기가 조금 달라진다라고 얘기를 했죠. 이전 고점을 뚫으면은 여기가 저점이 되기 때문에 추세가 어떻게 된다고요? 이렇게 잡힌다라고 말씀을 일단 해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올라가는 흐름 자체가 무조건 이걸 뚫고 가야 된다라는 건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 완만한 부분의 상승이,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올라가고 있는 이 완만한 부분의 상승 자체가 무너지면은 이거는 게임이 이상해지는 거죠. 됐나요? 그래, 아직까지는 이걸 오늘 파는 날 이건 아니고 여기 부딪히는 자리가 어떻게 되는지를 일단 한번 체크는 해봐야 되고, 두 번째로는 기억을 해야 되는 포인트. 아, 무슨 말인지 또 이해 안 가요. 이해 안 가면 포인트만 잡읍시다. <laughs> 이해 안 가면 포인트라도 잡아야 되니까, 그렇죠? 이해 안 가요 라고 하면 지금 기준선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시장 일봉상의 저점이 2547포인트, 2547, 2547, 2547, 2547포인트 기억을 하시고, 이건 기억하세요. 2547이 깨지면 재미없어요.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2547포인트가 깨지지 않으면 무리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봅니다. 어쨌든 간에 요 식의 포인트고, 내일 밀린다라고 하면 아예 안 깨지면 좋은 포인트, 요거는 안 깨지면은 아주 아름다운 포인트 자체는 2578, 2578 포인트는 안 깨지면은 아름답다. 2500, 2578이 안 깨지면 아주 아름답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깨지면 2547 보는데 2547만 안 깨지면 흐름이 깨진 건 아니다. 만약에 2547이 깨지면 일단 철수, 일단은 현금 다시금 확보, 이런 식으로 전략을 잡아놔 놓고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략은 됐죠. 요까지 일단 하고, 오늘 좀 묘한 부분이 로봇은 사실은 이전에 몇 번 잡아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일단은 봐주셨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제 저녁에 우리가 얘기를 할 때 그 종목들을 제가 두 종목인가 밖에 얘기를 안 해드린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 중에 한 종목이 철강이었죠. 그렇죠? 그 전에 한 종목이 철강 관련된 종목들 여러분들 보시라고 말씀해 드리면서 어제 현대제철 언급해 드렸죠. 현대제철 언급해 드렸고, 오늘은 4% 정도 일단 올랐습니다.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도 많이 올랐고요. 많이 올랐고, 뭐 요거는 이제 크게 뭐 문제는 없는 것 같고, 포스코 DX도 원래 했던 종목이니까 이건 됐고요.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종목에 M2i, 유일로보틱스, RS 오토메이션, TPC, SPG 시스템즈, 포스코 DX 이렇게 일단은 들어가죠. 이 중에서 포스코 DX 오늘 지금 12%까지 일단 강세 움직임 보였으니까 그건 됐고, 그 다음에 로봇 부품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도 뭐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죠? SPG도 일단 오르는 모습이었고, 로보스타도 오늘은 강세 움직임 보였고, 뭐 관련된 종목군들 굉장히 좀 세게 대부분 다 올랐고, 최근에 로봇 관련된 종목들 얘기를 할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일단 필두로 먼저 좀 설명을 해드렸었고, 그렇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필두로 설명해 드렸고, 유로메카는 오늘 조금 아쉬웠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SB비테크 뭐 오늘 23% 일단 오르면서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 오늘 대부분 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의미는 없으니까 이제 뭘 볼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서 한번 관심을 가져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러면 로봇을 좀 길게 볼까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길게 보고 짧게 보는 걸 내가 판단하는 건 아닙니다. 길게 보고 짧게 보는 걸 내가 판단하는 건 아니고 누가 판단하는 거죠? 흐름이 안 깨지면 계속 그냥 끌고 간다. 흐름이 안 깨지면 계속 끌고 간다. 로봇은 길게 봐도 될까요? 그거 아니고 네가 꺾이지 않으면 내가 팔지 않고 계속 홀딩해 주겠다. 네가 꺾이지 않으면 내가 계속해서 홀딩해 주겠다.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일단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금 계속 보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우리가 중국 관련된 종목을 계속 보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보통은 이제 중국 관련된 종목이 이전에 다시금 화장품도 좀 오르는 모습도 일단 있었고요. 그 다음에 파라다이스를 필두로 해서 요즘 조금 쉬어주고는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만은 요거라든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건 면세점 뭐 관련해서 현대백화점이라든지 이쪽도 계속 좀 관심을 가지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중국 관련된 종목군들 일단은 오늘은 좀 묘하게 좀 움직임을 좀 주는 모습이 일단 보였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종목을 보실 때 좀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들 중에 아까 이제 현대제철 얘기를 어제 저녁에 일단 해드렸고 오늘 한 4% 정도 강세 움직임을 일단 보였고요. 이런 부분은 일단 나쁘지 않은데 오늘 묘한 것은 화학주가 움직이기 시작을 했어요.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철강하고 화학이 움직이면은 요거는 요거 한번 볼까요? 그렇죠. 팬오션 같이 움직이죠. 팬오션도 2.25% 움직이는데 갑자기 제가 팬오션을 왜 얘기를 하냐면 대한해운도 볼까요? 대한해운은 오늘 세게 움직이진 않았네요. 이게 보통 이게 중국 인프라 관련된 부분에 투자가 나오면 보통은 철강주, 화학주가 같이 움직여요. 중국 경기가 좀 살아날 가능성 이런 거 얘기를 할 때가 철강주들하고 같이 움직이는데, 시장 안에서 요거는 여러분들 하나 알아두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다. 중국이 지금 좋아요, 안 좋아요? 여러분들이 철강 수출 아니고, 철강 수출이 아니고 이거 하여튼 중국의 경기가 좋아요, 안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하면 중국의 CPI를 보통 얘기를 하고요. 중국 CPI 산업생산이라든지 중국의 CPI 이런 거 막 얘기를 하는데 얘들 막 난리가 났죠. 이건 침체죠. 이런 식으로 가는 거는 침체 아예가. 여기 지금 중국 CPI인데 중국 CPI가 마이너스 떴죠. 마이너스 지금 떴고 9월 9일 날 또 발표가 있긴 한데 뭐 안 좋아요. 뭐 지금 막 난리가 나서 중국은 망하니 마니 이런 얘기 일단 있고, 그다음 부동산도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얘기도 하고 막 난리가 나와 있는 그런 상태인데, 요거는 안 나오나? 중국이 지금 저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 중국이 저축률이 좀 많이 증가를 하고 있어요. 증가를 하고 있고, 예전 저축률이 증가하다가 좀 감소를 했다라고 하더라도 여전히 저축률이 높습니다. 저축률이 높아요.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들이 돈이 없어가지고 돈을 못 쓰는 거하고, 돈이 없어가지고 돈을 못 쓰는 거하고, 돈이 있는데 돈을 안 쓰고 있는 건 얘기가 조금 다르죠. 그래서 지금 중국이 소비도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금 생각은 일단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인프라 투자가 이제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다, 뭐 이렇게도 지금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게 조금 불거지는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 게 오늘 흐름이 조금 잡혔어요. 어떤 게 잡혔냐면 화학주들이 전반적으로 다 상승했고요. <clears throat> 시장 안에서 이제 강세 보이는 대형주들 움직임을 보면 포스코 홀딩스가 강세 보인 거는 이건 2차전지 때문에 강세는 아닌 걸로 보이고요. 오늘 포스코 홀딩스하고 현대제철이 같이 올랐던 걸 보면은 이게 인프라 투자 안에 철강주가 일단 올랐다, 이렇게 생각을 일단 해볼 수가 있고, 보통 철강주가 오르는 부분이 이제 그 세아베스틸 지주라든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중국 현지의 투자가 증가를 하면서 이제 오르는 종목군들, 아니면 풍력 쪽의 철강 부분에 특화되어 있는 종목군들, 뭐 그런 식의 종목이 오른 게 아니라 오늘은 거의 뭐 종합제철사 중심으로 해가지고 올랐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본다면 일단 중국 인프라 투자 부분에 대한 얘기들이 조금 불거질 가능성이 높지 않냐. 특히나 9월 9일 날 일단은 중국 같은 경우에 또 이번에 발표되는 지표가 일단 이제 CPI 지표가 발표되면 CPI가 좀 좋지 않게 나오면은 당연히 투자 부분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포스코 홀딩스도 지금 같이 오르고 있는 모습이고, 화학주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경기가 살아나면 화학주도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데 오늘 화학주들도 대부분 다 같이 좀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일단 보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같이 관심을 좀 가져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목들 안에서는 오늘 효성 TNC가 밑에서 거래가 굉장히 많이 붙었어요. 거래가 좀 많이 붙어 있으면서 주가가 강세 움직임 일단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추세는 넘고 있는 그런 자리는 아닙니다. 추세는 넘고 있는 자리는 아니니까 기술적으로 한번 생각을 하시고, 만약에 조정을 받을 때 36만원 선 지키고 난 다음에 반등하는 그런 모습 보이면 한번 슈팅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도 생각이 드니까 참고하시고요. 롯데케미칼이라든지 대한유화도 오늘은 흐름 잡았어요. 대한유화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대부분 철강주들의 움직임이 다 똑같은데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다가 박스권 하단에서 추세를 좀 전환시키는 그런 식의 움직임들이 지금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금 철강주는 우리가 현대제철을 일단은 보고 있고, 화학 관련된 종목군들은 지금 대한유화도 일단 나쁘지 않은 걸로 보이고요. 금호석유도 저는 나쁘지 않은 걸로 보이니까 그런 부분들 일단 기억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시장은 여전히 계륵 같고요. 내일은 오늘 저녁은 미국 시장이 노동절로 일단 휴무인가요? 뭐 하여튼 휴무가 맞나요? 오늘 <laughs> 노동절 휴무인가? <laughs> 미국 시장 휴장이 9월. 그쵸? 노동절 휴무죠. 노동절 휴무로 이번 휴장이 있는데, 이건 약간은 그 휴장을 하면 약간 왜곡된다? 약간 왜곡돼요. 항상 우리 시장은 미국 시장이 그러니까 뭐하고 비슷하냐면 애가 굉장히 자유로운 거야. 알고 보니까 집에 엄마가 잠시 놀러 간 거야. 근데 그 모습을 보고 애가 씨 발랄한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맞나요? 막 이 남자가 보니까 막 나 어떤 사람이 있는데 술을 엄청 잘 먹는 거야. 밤 12시까지 막 술 먹고 집에도 안 가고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이런 거 좋아하는 모양이다라고 했더니 알고 보니까 그날은 집에 와이프가 집에 없는 거죠. 그때의 모습하고 평상시의 모습이 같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왜곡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봐줘야 돼요. 그래서 시장은 사실 내일 오전, 내일 우리 시장은 오늘 우리 시장을 좀 이어가는 그러한 형태 자체가 일단 될 가능성이 일단 높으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시고, 일단은 내일 강세를, 지금 시장은 종목들이 강세를 보인다라고 하더라도 안전마진을 반드시 지켜가면서 여러분들이 봐주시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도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중국 관련된 부분은 올 하반기에 저는 개인적으로 좀 중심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중국의 인프라 투자가 됐던, 중국의 reopening이 됐던, 아니면 중국 관광객이 들어오는 부분이 되었던, 어찌 되었든 간에 중국 관련된 이슈 자체가 올 하반기 우리 증시를 좀 이끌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셔가지고 시장이 조금 어렵게 움직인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모두 수익 극대화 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을 일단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정말 고생이 많으셨고, 내일 오전에 시장이 약간 좀 왜곡돼서 움직인다라고 하더라도 어떻게든 수익 날 수 있는 구멍을 찾아서 주식은 강준혁, 기본 파워 trading 우리 주강파가 한번 또 열심히 또 찾아보도록 그렇게 합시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고요. 내일 시간에도 여러분들 많이 놀러와 주시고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든 간에 신나게 한번 놀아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 내일 또 놀러오세요.